자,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자, 다음에 극한값이 b가 성립하도록 상수 ab 값을 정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Ab를 구해야 되는데, 자, x가 마이너스 3으로 갔는데, 자, 분모가 지금 0으로 가고 있죠. 자, 분모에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으니까 분자 역시도 0으로 가야 되겠죠. 0으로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0분의 어떤 다른 값이 나오면 무한대 뭐 그렇게 나올 테니까 수렴하는 상수 b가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는 값으로 나와야 돼요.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플러스 3 빼기 3 이렇게 루트가 되면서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3a가 되죠. 자, 이 값이 어떻게 0이 되어야 돼. 0이. 그럼 여기는 루트 9는 3이죠. 3 빼기 3a가 0이 되어야 되니까, 즉 그러므로 a는 얼마? 1이다. A는 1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1을 넣으면 우리가 이거 자체의 극한을 구하면 그게 이제 극한값 b가 되는 거겠죠. 그럼 a에다가 1을 넣고 c가 한번 다시 한번 써보면은 여기다 한번 해봅시다. 자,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이렇게 놓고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a가 1이니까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 x 더하기 3. 자, 이거의 극한을 구해야 되는데 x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3을 넣게 되면은 분모가 0, 그 다음에 분자도 0, 그렇게 0분의 0꼴이 나오니까 바로 대입을 할 수가 없고요. 자, 유리화를 해야겠죠. 유리화는 이렇게 여기다가 똑같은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루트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돼요. 루트 마이너스 x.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트 마이너스 x. 자, 똑같은 거죠. 자, 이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자, 분자 합차 공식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그거랑 똑같은 거니까, 자, 합차 공식으로 이게 계산을 하면 어떻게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나오겠죠. 그럼 요거의 제곱에서 요거의 제곱을 빼면 x 제곱이 사라지면서 요것에 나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그쵸? 그렇게. 자, 이거랑 이거랑 계산한 거예요. 그리고 자, 분모에는 x 더하기 3이 있었고, 자, 여기가 근호 안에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나타나죠. 자, 여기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된 건데, 자, x가 여기서 여전히 지금 마이너스 3으로 가는 거였어. 근데 보니까 분자 분모에 0으로 가게 하는 그 무한소가 지금 보이고 있죠. 요거하고 여기가 자, 약분이 가능하죠. 약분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자, 요것이 마이너스 가로에 x 더하기 3하고 똑같은 거니까. 자, 약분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됐고요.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게 되면 되겠네. 숫자 대입하면 돼요. 여기다 숫자를 대입하면 요것이 루트 9가 될 겁니다. 루트 9가 될 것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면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답이 나왔네. 그러면 분자는 마이너스 1이고 분모는 루트 9는 3이니까 3 플러스 3 6분의 마이너스 1. 자, 이거 얼마? 이게 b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6분의 1이니까 자, 1하고 마이너스 6분의 1을 더하면 그게 얼마? 6분의 5가 답이 되니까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5번입니다.